내가 알기로 올 봄에 삼십만 마리를 이제 방류를, 방류를 했습니다. 아이고야, 놓쳤습니다. 자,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주꾸미 낚시. 최고 인기가 많죠. 맞습니다. 두 번째, 두 번째, 두 번째. 맞습니다. 투. 아씨, 오늘 저걸 안 갖고 왔네. 카운트기를. 자, 같이 카운트 좀 해주세요. 두 마리. 지금은 바람도 좀 불고 배가 뒤로 좀 쭉쭉 밀리다 보니까 그래서 뽕돌을 갖다가 바닥에 대고 살살 끌어준다는 형식으로 바닥에 지금 띄우면은 금방금방 흘러갑니다. 아, 에기는 지금 그 쇠네 꼬마 에기입니다. 꼬마 에기. 삼봉. 꼬마 삼봉. 이야, 또 이 불빛 길이 비치네. 맨 선수 서 있다 보니까 내가 쭉쭉쭉쭉 밀려버리니 이거 뭐. 지금 뽕돌은 십 호 사용합니다. 십 호. 오늘 물때가 한물입니다. 한물. 바람이 안 쐬면은 지금 물, 물은 잘 안 가는 물때라 굳이 뭐 그렇게 뽕돌 크게 할 이유는 없는데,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배가 뒤로 쭉 쭉쭉 밀리니까 이게 조금 불편하네요. 아, 뽕돌하고 단차는 십 센티미터입니다. 에기하고. 뽕돌이 위에 있고, 아, 에기가 아래에 있습니다. 물론 직결채비 도래 하나에다가 에기 넣고 뽕돌 넣고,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채비, 채비입니다. 채비도 뽕돌 밑으로 한 십 센티미터 밑으로 에기가 달렸습니다. 나이를 먹어도 아직까지는 뭐 쭈꾸미 갖고 남들한테 접어, 접었다는 얘기는 별로 안 못 들어봤으니까. 그래서 꼭 일, 이, 삼 등 안에는 들어가니까. 어이샤, 왔다. 쭈꾸미. 아이고, 빠졌다. 아, 왔다. 안 빠졌네. 세 마리 칩니다.
아이고야, 씨. 비 오네, 오네. 아, 저, 야, 이 카메라 때문에 골치 아픈데, 나는. 카메라 때문에 골치 아파. 어허, 비, 야, 야, 야. 비가 쏟아집니다, 비가. 야, 카메라 위험하면 안 되는데. 응? 우중전, 우중전. 비는 계속 내리고, 왔다가 갔다가. 아이씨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고기 같은데? 고기 아니야? 쭈꾸미인데, 쭈끔, 쭈끔, 쭈꾸미. 카메라를 못 켜니까 액션캠으로. 이것도 수리한번 해갖고 비, 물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아이, 비가 진짜 왜 이런데니? 내가 낚시만 가면 갈치 낚시 가도 비가 와. 용왕님한테 잘못 본 게 없는데. 응? 가끔은 내가 바다에다가 릴도 빠뜨려, 낚싯대도 빠뜨려, 응? 핸드폰도 빠뜨려, <laughs> 선글라스도 빠뜨려, 많이 빠뜨리는데 돌아버립니다. 돌아버려. 비가 그냥 끝이질 않고 계속 오네. 연병. 이 빗속에 또 뭐 고장났기에. 아, 진짜 뭐 장난 아니다, 장난 아니야. 세상에 이게 뭔 짓거리요. 육이오 때 전쟁은 전쟁도 아닙니다. 비가 뭐야, 비가, 아, 또 비도 오고 천둥도 치고, 아이씨. 아, 또, 씨, 금방 또 햇볕 나오네. 연병. 아까 너무 나오고 너무 나오더니 왜 이러십니까 또. 아이, 야, 말 그랬다. 이건 잔챙이야.
딸렁딸렁. <laughs> 신진? 어디서 내려온 거야, 신진이면은? 신발에 물도 들어가고, 이제 옷 팬티고 뭐고 다 젖어, 다 젖어버리고. 아, 힘들어. 힘들어, 힘들어. 다 젖어. 아, 진짜 물 들어가갖고. 다 젖었네.
네, 쭉 꽉 누르시고 일자로 쭉 당기세요. 낚싯대 부러지니까 일자로 잡으세요. 일자로. 일자로 쭉.
자, 점심은 먹었습니다. 오전 내내 비가 와가지고 온 몸 다 젖고 이거 아 하루 아직도 지금은 여으면 나옵니다. 딱 바닥만 찍으면 나옵니다. 바닥만 찍으면. 지금 이게 쭉쭉 배가 이제 밀리니까 이봐, 아이고 카메라만 캐면 지랄이요. 어떤. 현재 시간 두 시 사십 분. 지금 아 이거 몇 마리나 될까요? 한 이백 수는 넘을 것 같은데. 이게 씨알이 너무 자라가지고 씨알만 좀 컸으면은 확 나갈 건데 이거 완전 뭐 손톱 사이즈니. 오, 이거 한 이백 수? 빨간 땡땡이야, 빨간. 직결채비. 쭈꾸미.
죽으라고 마이크 채비 갔더니, 오, 이거 크다. 제법 크다. 제법 비교가 조금 크네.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. <laughs> 아, 재밌다 이게.
어, 일단 파이팅은 한번 더 해야 되는데, 내가 어, 이거를 잘라.
돌리고 돌리고 돌리고.
일단 이거는 내가 진짜 오리지널 견적을 한번 얘기해서 내주고, 너가 설명을 하고.
한번 소품만 해, 소품만.
펜지를 찍었어요.